안녕하세요. 주식의 시작입니다. 제가 한 일주일 전이었나? 그때 한 달에 2, 30 벌기라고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제가 매수 매도를 그렇게 많이 못했는데 그 자금적인 문제도 있었고 그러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어느 정도 수익이 났나 그거 한번 체크해 보려고 이렇게 올려보려고 이렇게 녹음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29일날 휠라홀딩스 이렇게 해가지고 6,000원, 6,700원 있고요. 25일은 삼성, 카카오게임즈 41,200원, 23일은 CJ 39,000원, 이거 받고 17일 HLB 3,000원, 삼성카드 4,000원, 카카오게임즈 10,000원, 15일은 3,800원, 모두투어 36,000원, GKL 13,000원, 레이언스 1,500원 이렇게 있고, 하림 1,400원, 한주 <laughs> 10일 빙그레 2,500원, 삼성전자 689원, 한국가스공사 23,000원, YG엔터테인먼트 4,500원, 이거는 9일 96,000원, 삼성전자. 이때 수량이 좀 됐었네. 98개나 있었는데 96,000원이었네요. 6월 2일 1,000원. 이렇게 해서 6월달은 27만원 플러스가 되긴 했습니다. 네. 매수 금액은 얼마지? 1902만원이고요. 매도 금액은 1215만원입니다. 다른 것도 매수한 게 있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